사람이 있는데 지금?
이렇게 밖으로 보여요, 방충망으로. 예, 예, 개가 보여요. 예.
불만 켜 있는 거 아니에요?
예, 불만 켜져 사람 없어요.
아니요, 지금 방금 나오신 것 같은데요?
그래요?
지금 아저씨 사람들이 저 앞에 가가지고 관리사무소에 막 연락하고 있어.
응. 누가 문 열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? 그래서 조용해지는 거 지금?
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동네 개들이 다 짖으니까 여기서 막 짖었잖아. 이쪽에서 짖는 게 소리가 들렸던 거지?
아, 그래요?
다 짖어. 조그만 개도 그렇고. 지금 여기 오면서도 조그만 개가 막 짖는 소리가 나는 거다. 야! 소리 지르니까 조용해져. 만순?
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
아직도
우리 마을 장터의 그 음식 가격을 조사해 보겠어.
구경 가게?
가야지. <laughs> 먹어야지. 조사는 핑계고 <laughs> 사 먹어야지. 아우, 시원하다. 내 계란기 교체 안 해놓고서 나보고 전화 안 받았다고.
왜 안 받았어?
내일 또 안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누가 나를 불렀어? 꼬마 친구야, 꼬마 친구.
괜찮아, 만순아.
그게 신기해서 그래. 아이고야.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집에 안 있고 여기 나와 있는 거야. 엄마 아빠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흙 들어갔어.
가, 오빠 여기 뒤에 있어.
오빠, 오빠.
가, 오빠 여기 뒤에 있어. 야, 네가 언제부터 오빠 잘 기다렸다고 그래?
이리 와.
응, 응, 응. 저 웬일이야? 오빠 기다려주고.
오빠가 개 수작할 거야.
<laughs> 오빠, 무슨 수작? 무슨 수작? 얘기해봐. <laughs> 무슨 수작?
오빠 수작 잘해. 수작질 잘해.
뭐야, 만순아?
알아도 말해줄 수가 없어, 이거.
빨리 가, 빨리 가. 이 매력적인 공댕이.
할 거야, 만순아?
또 꽃밭 다 죽이네, 또.
빨리 갈 돼지야. 이 시간쯤에 이제 홍삼을 만나야 되는데. <laughs> 들어가는 홍삼을 만나든 나가는 홍삼을 만나든. 아마 나는
만순아! 아,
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.
뒤로, 유리, 유리. 뒤로 돌아와.
유리. 유리.
이리 와. 만순아, 이리 돌아와.
뭐 얘도 뭐 핥은 것 같은데?
지가 할 줄 않았어? 냄새 맡으려고 한 거야.
냄새만 맡았어?
할 줄 알아.
응. 위험해라. 껌에다가 깨진 유리에다가 위험한 건 천지야. 들어가, 들어가. 너무 위험해. 들어가. 집으로 들어가. 너무 위험해.
집도 위험해.
이불 속에 들어가 있어.
오빠 너가 있거든요.
그런다고 무슨 아파트 땅 그렇게 오르냐고.
만순아, 출근해야 돼. 밥 빨리 먹어야 돼. 밥 빨리 먹고 출근하자. 자, 먹어. 맛있게 먹어. 먹으라고. 아침 바빠요? 아, 참. 시동을 또 걸어줘야 돼 또. 아이고. 이제 하나 먹었어. 여기도 이렇게 하나, 여기도 하나. 내 숑! 숑! 오, 잘 먹는다. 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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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왜 멈춰? 빨리 먹고 출근 준비해야지, 만순아. 아유, 참. 응, 다시. 다시. 아유, 힘들다. 짜라라라. 짜자자자자자. 오늘의 점을 쳐보자. 슝! 애군이야, 애군. 응? 오늘 사주가 안 좋아. 그러니까 빨리 먹어. 헤헤. 자.
아휴, 다 먹었다. 아유, 다 먹었다. 이거 약 가루 남은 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먹이지? 자, 먹어. 이건 싫어. 약 가루를
아니요.
다 먹여야 돼. 응. 추루야, 추루. 추루. 옳지. 아유, 이건 잘 먹네. 응? 아유, 잘 먹네. 이게 많이 묻어있어. 옳지. 됐다. 아침 식사 끝. 아침 식사 끝. 이제 혼자 먹으면 안 되니? 응. 오빠도 출근 준비할게. 응? 만신에서 출근해야 되니까 옷 입어. 오빠가 옷 입혀줄게. 아유 참. 오빠가 옷 입혀줄게. 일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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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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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됐다. 바지 입었다. <laughs> 왜? 이 바지 편해. 이거 오빠가 즐겨 입는 거야. 편하지? 응, 출근해. 왜 눈으로 욕하지 말고. 됐어. 잘 어울려. 앉아, 앉아, 앉아. 옳지. 아유, 엉덩이가 아주 그냥 토실토실해. <laughs> 아침부터 오빠가 장난을 쳐요. 언니한테 보여줘. 어, 머리가 내려왔잖아. 자, 됐어야지. 오빠 때문에 아침부터 귀찮냐. 귀찮냐.
<laughs> 왜 옷을 이 옷 입혀놨어? 더운데? 어휴, 우리 만순이 바지가 핑핑한데?
옳지.
덥겠다, 우리 이쁜이. <laughs> 귀여워, 만순아. 너한테 오빠가 옷을 입혀놨어?
만순이 어딨어? 만순아 출근해야지. 어딨어? 응? 어디 갔나?
먼저 간 거 아니야?
어디 갔나? 만순이 그럴 리가 없어. 만순이가 먼저 출근했을 리가 없어. 만순이가 어디 갔나? 어? 어, 여기 있네. 출근해야 돼. 우리가 출근.
출근하자. 없어, 만순아. 아침 아니야. 먹었잖아.
뭐 먹고 있어? 너 뭐 먹어?
이만한 거 껌 하나 줬어, 이만한.
불 다 껐고요. 가스 잠갔고요. 가자.
먹었는데 공복인 것 같아, 우리 이쁜이. 이쪽. 밥도 먹고 껌도 먹고 다 먹었거든요, 이쁜이.
일하러 오신 아저씨야. 응? 뒤지면 안 돼. 그렇지, 얌전히. 그렇지. 아저씨가 뭐 하나 지켜보는 거야? 응?
지금 가스는 좀 나실 건데 저희가 테스트로 가스를 뺐거든요.
네.
한 개만 드시면 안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요.
네. 기다려.
생각보다 엄청 크네요.
<laughs>
그죠? 리트리버가.
예, 맞아요. 리트리버. 더 큰 애들 많아요.
아, 그래요?
예.
저보다 더 큰 애들 있어요?
네, 얘는 그냥 중간 사이즈.
우와, 저 여기 보는 애 중에 저 작은 애, 큰 애 못 봤는데 아직.
<laughs> 고맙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네.
네. 어이쿠, 얌전히 기다렸어. 얌전히 기다렸어. 어휴, 엄청 기다. 응. 엄청 기다. 맛있는 거 하나 줄게. 좋은 기억 하나 추가해줄게. 좋은 기억. 슉. 오빠가 숨겨야지. 자, 여기 있지롱. 슉슉슉슉슉. 슉. 어디가? 응.